M16 사수 보여? 네, 사격.
후방 카피 고상해라 over.
카피 항공들 아웃.
Nice, good kill.
항공 둘이 전파하겠다.
거기서 살짝 오른쪽 아래, 아, 쟤.
항공들 현 시간부로 AO 진입 중. 참고바람 항공들 아웃.
지금 뛰어가는 친구. Good kill. 한 명 이쪽 본다. 전마 사살하자. Nice, good kill.
남
이쪽 능선 위에서 예광탄 날라왔어.
적군 색적해서 제거 바란다 오버.
보이는 게 없는데?
해당 위치 적 색적 확인했다. 171도 바위 위 무인포탑.
앞에 했다.
아, 무인포탑이다.
현재 브라보가 지원 요청했어.
1055도.
저거.
빨리 제거하자, 무인포탑. 1055m, 171도.
브라보 브라보 여기 PJ over. 그 IR 레이저 한번 쏴줄 수 있겠는지 over.
아,
현재
살짝 무탄.
브레이크. 지금 브라보와 지금 적군 피아가 제대로 식별이 안 된다. 지금 적군과 아군이 섞여 있는 상황이다.
살짝만 내려야 돼.
아군과 적군 섞여있다 확인하였다 PJ.
제가 아래쪽에 써야 돼 저거?
지금보다 아래. 이동, 이동! 아, 규비?
아, 저격 측 현재 브레이크. SP3 인근에 있는 브레이크. 적군 무인포탑 제거하다가 저격수 다운 over.
항공항공 여기 저격이면 해당 타격 위치 정확하다. 그 위치 기준 좀 더 위쪽 바위지대다. 저격하고.
아, 터졌다 저거.
계속 생각해 보겠다. 시켜.
무인포탑 파괴.
불나는 거?
그 옆에 무인포탑 옆에 하나 뭔가 더 있거든. 오, 야스.
현망에 저격이 전파하며 항공 둘이 정위치 타격 완료. 현재 화염 발생한 거 확인하였다. 저격 아웃.
브라보 여기는 항공 둘 제거 완료. 항공 드랍.
했다 오버.
항공 드랍.
현망에 저격이 전파한다. 현재 시에라 파파 2와 시에라 파파 3 사이 산맥에서 적 대규모 병력 추가 증원 중. 저격
와, shit.
2 정정.
포반한테 로켓 차량 차단 포격.
로켓 차량에서부터 서쪽으로 차단 포격 300m 지속 요청한다.
차단. 아, 각 나오는 애들부터 쏘자. 어, good kill, good kill.
저격 여기 포반이면 초탄 떴다. 착탄까지 약 45초. 완업.
Good kill. 위쪽으로.
하나 살았다. 죽었다. 멀쩡해. 계속 지원해줘. 근접 경계 좀 할게.
수색 같이 도와주기 좋아한다.
포반 여긴 저격이면 해당 위치
인텔 정위치 발코니 있다.
지속적으로 서쪽 차단 포격 실시하면
카피.
164도 817m. 적군 기관총 사수. 능선 아래 160도. 아, 그렇게. 포반 차단 포격도 좋다.
브라보 여긴 알파 over.
가서 차 가지고
수인 줘봐.
그 추가적으로 언덕 위에서 계속 넘어와.
알파 측이 수행하겠으면 지금 현시간부터 알파 진영 알파로 이동할 거야.
난 계속 남아서 끊을까?
브라보 측 현재 브레이크.
위험하긴 한데. 한 명 죽이고 5초.
쉬고
한 명 죽이고 5초.
사각 하나 둘 넷 오.
뛰어갔다 올게.
아, 미안하다. 포반 아웃.
타코 브라보 여기 알파며 개인 변경하겠고 위치에서 즉 저격비 알파 측 피정비 탑사고 칠하겠다.
브라보 저격 카피 over.
포반 여긴 저격 over.
저격 포반 수신 중 over.
위치 변경하였다. 시에라 파파 2, 시에라 파파 2 정위치 기준 남쪽 200m 해당 위치 지속 면타격 요청한다. 해당 산맥 기준 서쪽에서 적 증원병력 지속 접근 중. 카피했나 줘봐.
저격 여기 포반이며 SP2 지적 면타격 SP2 면타격 진행 후 포반 R2B 하겠다. 확인했는지 over.
카피하였다. 추가적으로 BDA 판정 불가. 저격조 자리 이동 중. 저격 아웃.
저격 저격 여기는 브라보 over.
저격 수신 중 over.
브라보 정위치로 바로 꽂아주기만 하면.
브라보 정위치 카피했다.
오케이 브라보.
포반 여기 저격이며 BDA 판정 하겠다. good shot good shot 정위치 타격 확인하였다. 저격 아웃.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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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서슬 태웠어.
다 탔어?
서슬하고 누구야? 아들.
오케이 오케이, 탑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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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탑승 완료.
네, let's 빤스런. 저기 뒤쪽에 있네 드론이. 드론보다 빨라.
상공에 들어, 상공에 들어.
왜 그거 해당 항공이다, 항공이다. 조심할 거.